그러면 이 통장에 걸려있는 압류는 못 푸느냐? 아니에요. 풀 수 있어요. 언제? 나의 회생 신청이 인가됐을 때는 각 채권자가 얼마를 받아가는지 정해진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인가된 인가결정문, 그 다음에 해당 채권자가 기록되어 있는 채권자 목록, 그 다음에 이 채권자한테 이 각종 변제계획안이나 인가결정문들이 통지가 됐다는 증명원, 이렇게 가지고 이 압류를 한 법원, 압류 결정 법원에 보내야 되는 거예요. 제가 만약에 서울회생법원에 신청을 했어요. 그런데 우리 채권자가 대구 사람이에요. 그래서 대구지방법원에 압류 결정을 해서 내 통장에 묶였단 말이에요. 근데 내가 회생 신청을 해서 인가가 났어. 그러면 내가 서울회생법원에 회생 신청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압류를 건 법원에 압류 풀어주세요 라고 하고 보내는 거야. 어디로? 대구지방법원으로. 거기가 압류 결정을 했기 때문에. 아시겠죠? 그러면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거 여러 개 말씀드릴게요. 금지명령 이후에 압류할 수 있습니까? 금지명령 이후에 안 돼요. 왜? 금지명령이라는 건 이 회생 절차에 참여하는 것 이외에 어떤 추심행위를 금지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압류나 가압류도 추심행위의 일종이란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금지명령 이후에는 압류가 압류를 신청을 못하게 돼 있어요. 그러면 금지명령이 기각이 됐어. 금지명령 신청 기각이 되면 압류가 압류할 수 있습니까? 할 수 있어요. 당연히. 왜? 금지가 안 됐으니까. 다만 채권자들이 잘 안 해요. 왜냐하면 압류가 압류를 하는데 비용도 들고 시간도 들잖아요. 그런데 이 채무자가 회생 신청을 했다면 결국에는 이 절차에 따른 변제 계획안대로 변제를 받을 건데 그 재산을 묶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? 결국에는 회생계획안 인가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압류가 압류를 잘 안 합니다. 그래도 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채무자 입장에서는 압류된 금액만큼은 내가 절대 빼질 못해요. 통장에서. 왜? 압류가 돼버렸기 때문에. 그리고 제가 방금 말씀드렸잖아요. 나중에 이 인가결정문서 서류들을 가지고 이 압류를 풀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, 그럼 압류 푼 이후에 이 돈 뺄 수 있습니까? 라고 하는 건 변제 계획안에 따라 좀 달라요. 그러니까 이 변제 계획안 안에 이 압류된 금액이 있는데 이거를 1회 변제금으로 투입하라는 변제 계획안이 작성이 되어 있다면 당연히 못 빼죠. 왜? 1회 투입하기로 했으니까. 근데 그런 게 없다면 통장에 있는 압류를 해제를 하고 그 다음에 통장에 있는 잔액들을 내가 인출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압류된 금액을 못 뺍니까? 라고 하는 건 변제 계획안을 어떻게 짰는지에 따라서 좀 달라져요.
그 다음에 만약에 내 통장이 압류가 됐어. 압류가 됐는데 이 안에 들어있는 돈이 없으면 생활이 아예 안 되는 거야. 왜? 이게 내 주거래 통장이었는데 내 전재산이 여기 뭐 500이고 1000이고 여기 들어가 있었는데 이게 압류가 돼서 못 뺐으면 생활을 못 하잖아요. 그럼 변제금은 뭘로 낼 거야? 그렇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생활비 정도를 뺄 수 있는 제도가 있는데 압류의 범위를 지정해서 해제하는 신청들이 있어요. 근데 이게 뭐 근거가 민사집행법에 있는 압류금지 채권의 범위에 따라서 하는 건데 급여 압류는 185만 원 이상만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요 압류된 통장 안에 들어있는 이 돈이 없으면 내가 생활을 못한다라는 걸 법원에 입증을 해서 신청을 하면 185만 원 1회에 한해서 이 185만 원을 뺄 수 있어요. 이 통장이 185만 원을 압류 못하게 하는 압류 금지 통장이 된 게 아니라 압류된 그 금액에서 일부를 생활비로 빼오겠습니다라고 1회에 한해서 법원이 허락을 해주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압류될 수 있는 통장은 안 쓰시는 게 좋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만약에 압류가 되어 있다면 생활비 정도는 뺄 수 있는데 되도록이면 그런 불편함을 여러분들이 겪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정리해 드릴게요. 일단 압류, 가압류가 뭐냐라고 하면 채권자가 채무자의 재산을 확보해 놓는 거예요. 오늘은 통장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기 때문에 채권자가 내 통장에 어떤 일정 금액을 지정을 해서 이 금액만큼은 얘한테 재산이 있으면 못 빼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게 그게 압류, 가압류예요. 두 개의 차이는 뭐냐? 일단 가압류는 묶어만 놓는 거, 압류는 묶은 다음에 추심을 할 수 있는 건데 개인회생을 하시는 분들은 그 추심 행위 자체를 금지시킬 수 있기 때문에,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압류, 가압류가 회생 절차에 있어서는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면 압류, 가압류 해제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? 인가결정문을 가지고 이 각종 신청 서류를 압류, 가압류 결정 법원에 보내면 이 가압류를 풀어줘요. 그죠? 그러면 묶여있는 돈, 이미 내가 어떤 통장에 압류, 가압류가 되어 있고 그 돈이 묶였는데 이 돈 절대 못 씁니까? 그렇진 않아요. 일단 압류, 가압류를 풀고 쓸 가능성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내가 회생신청 과정에서 생활비를 꼭 뺐어야 된다. 그런 경우에는 그 압류 범위 지정 해제란 신청이라는 걸 해서 압류된 범위에서 185만 원 그 최저 생계비만큼은 뺐을 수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. 다만 이게 100% 된다는 것도 아니고 법원에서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통장에 압류가 안 되게끔 하시고 만약에 되어 있다면 뭐 상담하는 과정에서 저희한테 알려주시면 저희가 어떻게 하는 게 채무자한테 제일 유리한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압류 가압류가 안 되는 통장에 대해서 요 다음 동영상에서 바로 말씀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